오백구십 번. 오백구십 번은 농도와 관련된 공식들 다 알고 있어야 되죠?
네.
소금물의 농도는 뭐였죠? 농도는 공식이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백이었겠지.
소금 우리 네.
우리가 소금의 양을 구하는 공식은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 반드시 공식은 알고 계셔야 되겠죠?
네.
자, 아까 속력, 시간, 거리 나면 그림을 그렸듯이 구십 번은 얘도 그릇을 그릴 거야. 알겠어?
네.
그러면 십 퍼센트 설탕물 이백 그램. 설탕물을 소금물로 생각하고 풀면 되겠지, 그냥. 그럼 이 그릇에 십 퍼센트짜리 몇 그램? 이백 그램이 들어있는 거야. 맞아요?
네.
거기에 오 퍼센트 설탕물을 섞었어. 근데 몇 그램인지는 안 알려줬지. 이 섞었다는 뭐야? 더하기야, 빼기야? 더한 거야. 섞었다는 얘기는. 오 퍼센트 몰로니까 엑스 그램을 섞었다고 볼 거야. 이랬더니 농도가 구 이상이 돼야 돼. 맞아요?
네.
그럼 농도는 공식을 이용하라는 얘기네. 그러면 전체의 소금물의 양은 이백 더하기 엑스지. 그렇죠? 섞었으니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이백 더하기 엑스분의 여기에 소금이 있어 없어? 들어가 있겠지?
네.
이 설탕이지만 소금을 생각하자고 해. 그럼 소금의 양 공식 또 써야 돼. 맞아, 안 맞아? 그럼 식은 이백 곱하기 백분의 농도 십 퍼센트가 되겠지. 백으로 약분하면 이 곱하면 이십 그램이 있겠죠. 더하기. 얘는 계산을 할 수가 없어. 따라서 소금물 X 곱하기 백분의 농도 오. 약분하면 이십분의 일이니까 이십분의 X라고 적을 거야. 이해됐어요?
네.
곱하기 백을 써줘야 되지 반드시.
네.
이것이 농도인데 농도가 지금 구 이상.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백 더하기 x분의 이거 푸는 거 좀 여러분 잘 부탁해. 얘 통분해줘야 되지. 그럼 이십분의 뭐가 돼? 아니면 이거 통분하지 말고 이렇게 써도 돼. 니네 얘하고 백은 곱할 수 있지, 분자끼리. 그죠? 곱해서 쓰는 게 더 편해. 이십 곱하기 백은 얼마야? 이천 더하기 이십하고 백은 약분해서 오가 되겠죠? 오엑스. 이것이 구 이상. 그러면 양변에 이백 더하기 x를 곱하면 분자만 남겠지.
네.
부등호는 바뀌지 않아? 왜? 얘가 양수기 때문에. 그럼 구에다 얘를 곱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이, 구, 십팔, 천팔백 더하기 구엑스가 됐겠죠. 이해됐을까지?
네.
얘 넘어와서 빼주면 마 사엑스. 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식 쓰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 푸는 건 그 다음이니까. 맞아? 그러면 이천 넘어와서 빼주면 마이너스 이백이 될 거고. 그죠? 마사로 나누면 부등호는 반대. 그럼 사, 오, 이십, 영 하나는 써줘야 되겠죠?
네.
최대 몇 그램까지 섞을 수 있어?
오십.
가장 큰 수는 오십이죠. 답은 오십 그램.